안녕하세요. 로또나비입니다. 구백육 회차 예상번호 많이 기대되시죠? 이번 주도 최근 적중률 높은 분석가를 찾아뵙고 직접 받은 예상번호 구독자분들에게 아낌없이 공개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시작할게요. 정확한 통계로 분석된 번호입니다. 구백육 회차 예상번호 전문 아저씨 분석방, 아줌마 분석방, 자동 분석방 보겠습니다. 단번대 일 번, 팔 번, 칠 번, 구 번, 십 번대 십일, 십삼, 십사, 십오, 이십 번대 이십사, 이십팔, 이십구, 삼십 번대 삼십일, 삼십이, 삼십삼, 삼십오, 사십 번대 사십일, 사십사. 아줌마 분석방 단번대 일 번, 육 번, 칠 번, 단번대 십 번대 십이, 십구, 이십 번대 이십삼, 이십사, 이십구, 삼십 번대 삼십일, 삼십육, 삼십구, 사십 번대는 사십일. 자동 분석방은 이번 주 자동 추첨된 번호 중에 가다 출연한 번호를 통계로 낸 것입니다. 단번대 일 번, 이 번, 칠 번, 십 번대 십삼, 십사, 십오, 이십 번대 이십삼, 이십사, 이십구, 삼십 번대 삼십일, 삼십삼, 삼십육, 삼십팔, 사십 번대 사십사 되겠습니다. 강세수 조합을 해보자면 일 번, 칠 번, 구 번, 십일, 십삼, 십오, 십구, 이십삼, 이십사, 이십구, 삼십일, 삼십이, 삼십삼, 삼십오, 삼십구, 사십사가 되겠습니다. 로또나비에서 구백육 회차 일 등 당첨 예상번호 제외수 넣어서 다섯 개인 구독자분들에게 공개합니다. 눈 크게 뜨시고 잘 보셔야 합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삼십팔 번, 팔 번, 이십육 번, 이십구 번, 이십오 번, 사십일 번, 십오, 구 번, 삼십삼 번, 십사, 사십사, 팔 번, 구 번, 삼십오 번, 팔 번, 이십오 번, 삼십칠 번, 사십일 번, 이십육, 십오, 삼십육, 삼십칠, 일 번, 십삼 번. 마지막 삼십오 번, 십일, 십삼, 사십사, 삼십칠, 이십삼 번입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주 예상번호 잘 조합하셔서 일 등 당첨 되시길 기원합니다. 로또나비는 일 등 당첨 주인공이 많이 배출되도록 늘 노력하겠습니다. 본 예상번호는 전문분석가 유료 예상번호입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